창세기 보십시다. 28장, 창세기 28장. 자, 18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우리 천지영 집사님 봉독해 주세요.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clears throat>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 나를 지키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아멘. 자, 오늘 8번 가겠습니다. 8번이 8번 문제, 8번 문제, 8번. 그리고 강사 목사님 그 선교관에 과일, 이렇게 저 생수랑, 그분은 생수를 좋아하시니까 생수 과일 해가지고 풍성하게 갖다 놓으세요. 자, 8번 문제 띄워주시고, 야곱이 잠이 깨고 난 다음에 무엇라고 했는가? 16절 보겠습니다. 16절 시작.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자, 답 적으십니다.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예. 야곱은 지금 노중에서 길거리에서 쉽게 말하면은 길거리에서 노숙을 하고 있는 거예요. 노숙. 예. 그런데 그 노숙한 바로 그 들판에, 그 거리에, 자, 하나님이 그곳에 와 계시다는 것을 야곱이 꿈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아, 하나님이 이곳에 계시구나. 다시 말하면 야곱과 항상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자신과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자, 인지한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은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곁에 영으로 우리 모두가 항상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도 이야기했지만은 성령 하나님 옆에 계신 것을 인정하고 여러분들이 의논하고 묻고 이렇게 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야곱은 이제 자기가 꿈을 꾼 그 장소, 그곳의 지명이 자, 뭔지는 몰랐지만은 꿈꾼 장소를 하나님의 집이요 하나님의 문이라고 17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이야기를, 자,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죠. 예. 여기서 하나님의 전, 하나님의 집, The House of God, 예, 하나님의 집은 이 뜻을 지닌 이 히브리어가 바로 베델입니다. 베델. 베델에서 베선 베트라고 하는 단어인데 히브리어로 집이라는 의미입니다. 영어로 하우스, 우리말로 집이라고 하는 의미고, 그 다음에 엘은 하나님이라는 의미입니다. 엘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의미죠. 그래서 베델이라고 하는 지명이 유래가 된 겁니다. 신약시대는 복음과 그리스도의 말씀이 전파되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전이요, 이 하늘의 문이라고 이렇게 신약시대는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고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는 곳. 그래서 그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이게 되면은 이 마태복음 16장에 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천국 열쇠를 내가 너에게 천국 열쇠를 주겠다고 하면서 네가 땅에서 열면 하늘에서도 열리고 땅에서 닫으면 하늘에서도 닫은다고 했죠. 물론 여기서는 영적인 몇 가지 의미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를 이야기하자면은 우리가 이 땅에서 복음을 알지 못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주게 되면은 그 사람을 향해서 하늘의 문을 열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내가 전해준 복음을 받아들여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을 섬기게 되면 그에게 천국문이 열려지는 거예요. 그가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내가 복음을 전해야 하는데 내가 전하지 않고 닫아버리게 되면은 그 사람에 대해서 하늘문을 닫아버리는 것과 같은 것이죠. 그래서 신약시대에 우리는 예수님의 지상명령인 복음을 전하는 일들 열심히 해야죠. 9월 첫째 주 수요일 날 작년에 우리 시니어 찬양단들이 저쪽 그 제천 서머나교회 갔다 왔잖아요. 근데 서머나교회가 작년에 갔을 때 예배당이 굉장히 비좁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이번에 1층에 있는 대로 1층으로 이번에 이제 옮깁니다. 옮기는데 거기서 이제 옮기면서 부흥회를 하는데 이 수요일 날 저녁에 우리 저하고 우리 우리 찬양단, 우리 시니어 찬양단 이렇게 초청을 했는데, 하여간 뭐 제가 우리 시니어 찬양단 물어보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저기 신원석 권사님한테 한번 제가 이야기를 해서 대원들 의견을 들어보라고 했는데, 한번 바람도 쐴 겸 해가지고 거기 제천 서머나교회 그날 이제 수요일이니까 낮 예배 드리고 오후에 같이 이제 출발해가지고 가서 찬양, 여러분들 가서 찬양 그 처음 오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가서 복음 찬양 열심히 들려주는 것도 이거 복음 전하는 거예요. 전도 전하는 거고. 그 다음에 10월 7, 8, 9일 날 진주에 있는 새벽교회라고 했어요. 진주에 있는 새벽교회라고 했는데 그것도 작은 교회인데 거기서 또 부흥회를 이렇게 요청을 했어요. 그래서 그날 그 9일 날이 보니까 공휴일이더라고. 9일 날, 9일 날이 공휴일인데 우리 시니어 팀들 그날 9일날 공연인데 진주로 한번 오라고 할까? 와서 진주 구경도 좀 하고 저녁에 예배 집회 참석하면서 찬양도 저기도 하고 밤차 타고 밤에 이렇게 올라오면 되는데 진주가 좀 거리가 좀 있어서 불편하지 않을란가? 하여간 뭐 우리 시니어팀 간다고 하니까 저기 다 엄청 이 목사님들은 엄청 좋아해요. 우리 시니어팀들이 가면은 한 여러 가가지고 기도해 주지, 자리 채워주지, 뜨겁게 찬양해 주지, 헌금도 해주지. 누가 작은 교회들이 얼마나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우리 시니어 찬양단들이 하여간 다들 건강하셔서 오래오래 무병장수하시고, 그래서 좀 이렇게 찬양할 그런 기회들이 있으면은 사양하지 말고 그런 때 가서 좀 구경도 하는 거지. 그래서 낮에는 그냥 진주 좀 구경도 하고 돌아도 보고, 그다음에 저녁에 집회 있으니까 그래서 저녁에 좀 찬양 특송도 하고 찬양도 하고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좋겠다는 생각을 하는데, 그러나 또 우리 시니어 형편이 있을 테니까 의논도 해보시고 나중에 이야기해 주면 될 것 같아요. 자, 9번입니다. 9번. 야곱이 잠에서 깨어난 후 자신이 돌베개를 베고 잤던 곳의 이름을 무엇이라고 지었나요? 19절 읽습니다. 19절 시작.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그곳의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그 옛 이름은 루스더라.
예, 베델 이름 이야기했죠. 벳이 뭐라고요? 베트, 집, 하우스, 집이고, 그 다음에 엘은 뭐라고요? 하나님, 하나님. 예. 자, 사무엘 할 때도 그 엘자가 하나님이라는 의미죠. 그래서 이스라엘은 엘 붙은 이름들이 많죠. 자, 베델 18절에 보면은 야곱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가지고 자기가 베개로 삼았던 돌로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다가 기름을 부었습니다. 여기서 돌기둥을 세우는 것은 우상이나 또 신적 예배의 대상으로 세운 것이 아니고 자기의 꿈을 기념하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을 만난 곳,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셔서 응답을 주신 곳. 지금 야곱이 밤보찜 싸들고 도망치는데 얼마나 두렵고, 이거 가다가 들짐승들 만날 수도 있고 도둑대 만날 수도 있고 또 뭐 이거 강도대 만날 수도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딱 나타나가지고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네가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고 내가 너에게 많은 것들을 줄 것이다. 그러니 야, 야곱이 얼마나 마음이 든든했겠어요. 아, 내가 이 밤보침 싸들고 가는 길에 도둑 강도 만날 이유 염려 전혀 안 해도 되겠구나. 시내를 건너든 강을 지나든 걱정할 일이 전혀 없겠구나. 내가 죽을 일이 전혀 없겠구나. 나중에 다시 이곳으로 돌아가지고 이곳에서 내가 하나님의 집을 짓게 되겠구나. 하나님의 약속을 받으면서 야곱이 얼마나 신바람 났겠습니까? 그래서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자기가 꾼 꿈을 기념하기 위해서 거기에다가 바로 돌로 기둥을 세우고 그 다음에 기념한 거죠. 하나님을 만난 그 자리. 그래서 이름을 벳엘이라 이렇게 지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다가 돌 위에다가 이 돌베개 베개를 삼아서 했던 돌이니까 크진 않겠죠. 거기다가 기름을 부은 것은 미래 하나님의 집을 지을 것과 장차 제사를 드릴 것을 서약하는 하나님, 내가 나중에 이곳에 돌아와서 이곳에 하나님의 집을 짓고 내가 여기서 정말로 하나님 앞에 제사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길 것입니다. 하는 이런 약속을, 하나님 제 병을 낫게 해주시면 제가 정말 하나님 전에 열심히 올라와서 예배 잘 드리고 정말 하나님이 날 살려주셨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전하면서 복음 전하며 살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약속하고, 자, 하나님 앞에서 서약하는 것과 똑같은 것이죠. 자, 이처럼 야곱의 고난과 실패와 슬픔을 나타냈던 돌베개가, 이번 돌베개가 얼마나 참 그 베고 자기 힘듭니까? 그래서 우리가 고생하는 것, 우리 찬송가 볼 때 그러잖아요. 내 고생하는 것, 엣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같습니다. 돌베개 베고 자는 게 얼마나 고생스럽습니까? 그런데 그 돌베개를 베고 자, 잠든 그 노숙하는 이 들판이었지만은 꿈에 하나님을 만난 다음에 야곱은 미래에 대한 소망과 또 희망으로 마음이 얼마나 부풀어 있겠습니까? 감옥에서 찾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가 이제 지난번 4월 20일 날 이병호 그 집사님, 전 국정원장이신 이병호 집사님을 초청해 가지고 그분의 간증을 들었지 않습니까? 그분이 감옥 속에서 억울한 감옥 생활을 하니까 심적으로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에서 하나님을 찾게 되고, 그래서 감옥에서 찾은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찾으면서 마음의 평온을 갖게 되고 평안하니 잠을 자게 되고, 여러분 이제 그 간증문들 다 읽어보셔서 아시겠지만은, 그래서 잠을 못 자고 자다가도 그냥 화가 나니까 막 여러분, 사람이 속에 화가 있게 되면 자다가도 그냥 벌떡벌떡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감옥에서 하나님을 찾게 된 겁니다. 그 다음부터 이제 평안하니 잠을 잘 수 있게 된 거예요. 야, 그러니 감옥이야말로 우리 이병호 집사님에게는 정말 하나님을 다시 찾게 된, 하나님을 만나게 된 축복의 장소, 잊을 수 없는 그런 장소가 된 것이죠. 야곱에게 있어서도 이곳이 바로 베델이 그런 장소가 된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인생 속에서 정말 쓰라린 아픔과 고통, 어떤 분들은 질병 때문에, 어떤 분들은 사업의 실패 때문에, 어떤 분들은 사람에게 배신당해서, 또 어떤 분들은 어떤 이건 뭐 수치와 어떤 이런 것 때문에 그렇지만은 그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또 하나님을 만나가지고 하나님을 찾게 돼가지고 여러분들 또 인생이 또 새로워지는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런 것들을 이 야곱이 기념하면서 그 이병호 집사님이 그래서 제목을 감옥에서 찾은 하나님, 제목이 상당히 멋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감옥에서 찾은 하나님으로 별도로 그 쓰신 책에서 그 부분만 떼어내 가지고 별도로 간증집을 하나 이렇게 해서 하게 되면 훨씬 그것이 더 베스트셀러가 될 수 있고 좋은 죄가 될 수 있다고 이야기는 했는데 또 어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날 우리 성도들은 세상에서 우리가 환난을 받죠. 우리 특별히 코로나 때 우리가 교인들이 교회가 얼마나 참 핍박을 많이 받았습니까? 참 이 뭐 예배 드리는 것, 한 시간 드리는 것도 20명씩 제한을 딱 당하고 저기 하고 많이 또 그냥 하여간 다른 데서 코로나 걸렸더라도 교회만 갔다 왔다 가면은 교회 이름이 그냥 언론에 노출돼 가지고 무슨 교회가 무슨 이런 것들, 참 그런 일들 우리가 겪고 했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또 그런 일들 속에서도 또 우리들 다시 돌아보게 해주시고, 그런 걸 통해서 우리 믿음을 또 하나님이 거듭나게 해주시고, 자, 이 키질을 해야 알곡과 죽정이가 쭉 갈라지지 않습니까? 그런 걸 딱 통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런 과정들 다 이기고 지금 올라오신 거 아닙니까? 쭉 이기고 올라오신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20장에 보게 되면 시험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꼭 복 주시기 전에 우리를 달아보십니다. 마태복음 15장에서도 가나안 여인을 달아보지 않습니까? 개에게 주인의 상에 있는 걸 개에게 던져줌이 마땅하지 아니하다. 예수님이 그 이야기를 하는 의도가 뭡니까? 가나안 여인을 시험해 보기 위해서. 그러니까 신앙생활 때에 하나님이 여러 가지로 우리를 테스트해 봅니다. 여러분들 어떤 일들, 여러분들 기도 제목들 있지 않습니까? 어떤 간절한 문제들, 그런 문제들 가지고 계신 분들은 꼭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꼭 달아보십니다. 그래서 그 과정을 여러분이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 앞에 이걸 꼭 응답받아야겠다고 하는 간절함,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고 하는 확실성, 이 믿음을 가지고 가나안 여인이 예수님이 그 모독을 하는데도 그냥 예수님을 떠나가지 않고 더 예수님에게 바짝바짝 다가간 이유가 뭡니까? 자기 딸을 괴롭히는 흉악한 귀신을 쫓아내줄 분은 예수님밖에 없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 모독을 당하면서도 예수님께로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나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어려움이 있을수록 어떻게 해야 한다고 제가 늘 이야기했죠? 주께로 더 가까이, 주께로 더 가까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이들이 엄마한테 잘못했다고 엄마가 애들 볼기짝 때리게 되면은 아이들이 어떻습니까? 엄마 품으로 더 들어오잖아요. 엄마 품으로 쭉 들으면서 엄마를 나중에 꽉 끌어안지 않습니까? <laughs> 그러면 볼기 때리던 엄마가 아이를 끌어안잖아요. 이것처럼 우리는 모든 문제 해결책은 하나님께 있으니까 절대 다른 데 가서 문제 해결 받으려고 하면 큰일 납니다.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하나님이 우리를 징계하실 수 있습니다. 그 징계가 다른 데서 온 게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징계하시는 거고, 또 다른 걸 통해서 온 것 같아도 하나님의 허락하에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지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근데 그런 거 하는 이유는 시편 119편 65절과 71절 보게 되면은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시편 119편 65절에 말씀합니까? 또 시편 119편 71절에는 자, 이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고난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를 지키게 되었나이다. 이렇게 말씀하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런 준 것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 안으로 들어오도록. 이 성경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은 딱 두 가지입니다. 하라는 것과 하지 말라는 것. 하지 말라는 것, 말짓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우리가 운전할 때에 신호등은 파란불이 있을까 빨간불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제 뭐 노란불도 있는데 일본 같은 데 가면은 빨간불하고 파란불밖에 없어요. 노란불 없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빨간불은 뭡니까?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럼 자동차 타고 가다가 아무리 급해도 빨간불 켜지면 내가 가면 안 돼. 아무리 급해도. 빨간불 켜졌는데 내가 급하다고 가면 어떻게 됩니까? 대형사고 터지는 거지. 파란불이 켜지면 내가 아무리 가기 싫어도 가야 써. 안 가면 뒤에는 차들이 교통정체가 나오고 난리가 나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 마찬가지요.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아무리 급하고 바쁘고 힘들어도 안 하면 안 하면 좋은 일들이 일어나게 돼. 그리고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것은 아무리 사정이 좋지 않아도 하면 돼. 간단해. 여러분 어떤 문제들 결정할 때에 간단해. 이것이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일인지 하지 말라고 한 것인지 간단하잖아요. 간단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거, 이거 하나님이 하라고 한 겁니까? 하지 말라고 한 겁니까? 하라고 한 거잖아요. 우리 예배 드리는데 열심을 하면 돼. 예배. 여러분 예배 드리는데 목숨 걸면요, 기적이 납니다. 기적이. 우리 박정복 권사님이 50살에 유방암 걸렸는데 그때 젊은 사람들, 우리 박정복 권사님보다 더 젊은 사람들이 있었어. 그런데 그분들은 떠나갔는데 우리 박영복 권사님은 지금까지 살고 있잖아요. 근데 박영복 권사님은 유방암만 걸린 게 아니에요. 나중에 이 암이 전이가 돼가지고 혀까지, 혀 사람까지 암이 전이가 됐어. 그런데 박정복 권사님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이 양반이 기도를 그때 했냐면은 50살 때였어. 50살 때인데, 하나님 1년에 제가 500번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500번 예배드릴 수 있도록, 교회 가서 하나님 앞에 500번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저한테 건강 주셔야 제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근데 나중에 이제 혀까지 암이 전이가 되니까 혀가 막 불이 일듯이 뜨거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양반이 냉장고에서 얼음을 입안에다가 먹고, 그리고 이 양반이 예배를 참석했는데 1년에 500번 예배 들으니까 어려워 보이지만은 계산해 보세요. 주일날 낮 저녁 두 번이죠. 그 다음에 월, 화, 수, 목, 금 저 새벽 기도하면 몇 번 됩니까? 7번이죠. 그 다음에 수요일날 오전 예배, 저녁 예배 하면 몇 번입니까? 9번이죠. 금요일날 금요 기도하면 몇 번입니까? 10번. 10번 곱하기 52주 하면 몇 번이죠? 520번. 야, 이 박정복 권사님은 예배라고 하는 예배는 목숨을 걸고 나오는데, 그때 이 양반이 뭐라고 기도했냐면은, 하나님 7년만 더 살게 해주세요. 그래서 7년만 더. 왜냐면 이제 아들들 이렇게 아마 무슨 일, 결혼 문제가 있었던가 뭐 있었던가 7년만 더 살게 해달라고 했는데 50세 가지고 지금 이 양반이 79세입니다. 29년을 하나님 지금 더 살게 해주고 있어. 근데 이분이 이렇게 했을 때에 이보다 훨씬 젊은 분들이 있었어. 근데 그분들은 떠나가셨는데 우리 박정복 권사님은 훨씬 그 사람들보다 나이도 많았단 말이에요. 아, 인생은 나이 순이 아니야. 태어난 데는 순서가 있지만 따라간 데는 나이 순이 아니야. 이번에도 작년에 우리 저기 이태원에서 젊은 청년들, 서울에서 학생들 따라간 데는 나이 순이 아니더라고. 근데 물론 우리에게는 천국이 있기 때문에 우리야 믿음의 사람이야 오늘 가든 내일 가든 상관없지만, 그러나 이 땅에서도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까?
그래서 이 천국은 언제 가도 가는 거니까 이 땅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은 또 하고 가야죠. 그래서 하여간 오늘 오신 여러분들은 다들 건강하게 오래오래 부부 다 오래오래 건강하게 오래오래 혼자 되시면 또 혼자 건강하게 오래오래 절대 치매 같은 거 오지 말고 요양원 요양병원 가지 말고 교회 와서 예배 드리면서 여러분 건강하게 사시다가 이틀만 아프고 사흘째 빠이빠이 하고 천국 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목표를 잘 세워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잘해서 기도를, 하나님 제가 예배에 안 빠지고 싶습니다. 예배 올라가게 해주세요. 여러분 예배 가려면 건강해야 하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내용이 하나님이 들으실 때 합당합니까? 합당하지 않습니까? 합당하잖아요. 아니 하나님 앞에 올라와서 예배 드리겠다고 하는데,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기도를 잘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주일 성수 잘 하시고 이렇게 올라오셔서 기도하시고, 하나님 앞에 올라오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올라올 수 있는 마음이, 여러분 정말 간절한 마음을 갖게 되면은 여러분이 올라오실 수 있는 건강을 우리 박정복 권사님을 보니까 하나님이 주시더라고. 물질도 정말 하나님 앞에 드리려고 간절한 마음이 있으면 하나님이 물질도 누군가의 손을 통해서든 하나님이 또 공급해 주십니다. 자, 9번 배달했죠. 10번까지 아예 하고 맞춰버리겠습니다. 10번. 근데 10번이 좀 긴가? 아고 기네, 안 되겠네. 9번까지만 해야겠네. 여기서 마쳐야겠네. 거룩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7월 또 이렇게 첫 번째 맞이하는 3일 오전에 주님 전에 올릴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 성도님들 오늘 오전 올라온 우리 성도님들 영혼이 잘되게 하여 주시고 범사가 잘되게 하여 주시며 강건함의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부자, 건강의 부자, 재물의 성부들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하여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아버지 무엇보다도 건강의 복 주셔서 늘 주님 전에 올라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믿음과 건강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주님, 우리 또 성도님들 영혼 구원하고 사람 살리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옵소서. 이제 오는 금요일 밤부터 아버지 하나님이여, 저희들 금요일 밤 8시, 토요일 밤 7시, 또 주일 3번에 걸쳐서 하계 부흥성회가 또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간 시간 큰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